그럼 포스 적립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먼저 포켓씨유 어플 내 바코드로 적립 요청 시입니다. 가장 간단한데요. 상품을 등록한 상태에서 바코드를 스캔하면 다음과 같이 바로 CU 포인트 적립이 완료됩니다. 적립된 것을 오른쪽 위 노란색 체크 버튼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객이 적립카드나 휴대폰 번호로 적립을 요청했을 때 적립을 해드려 볼까요? 상품을 스캔을 한 후 오른쪽 위 포인트 적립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적립카드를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긁어주면 적립이 진행됩니다. 휴대전화 번호로 적립을 요청한 때에도 역시 오른쪽 위 포인트 적립 버튼을 눌러줍니다. 여기서 하단 휴대전화 번호 조회를 눌러 통합결제 단말기에 고객이 직접 번호를 입력하게 안내해 주세요. 적립이 완료되면 화면에 노란색 체크가 생긴 게 보이죠? 이렇게 포스 적립 방법은 상품을 등록 후 고객이 바코드를 보여줬을 시에는 즉시 스캔, 카드나 휴대폰 번호로 적립 요청을 했을 시에는 포인트 적립 버튼을 눌러 진행해주면 됩니다.